우리는 아이들에게 어릴 때부터 철저하게 영적 부분을 가르쳐 주셔야 돼요. 시청각 교육 주의하셔야 돼요. 제일 좋은 시청각 교육은 성령 충만한 교사입니다. 은혜 받은 부모님이 손잡고 야야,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사랑한단다. 그보다 더 좋은 교육이 없어요. 아이들 교육은, 신앙 교육은 설득하거나 가르치는 게 아니에요. 사실적으로 하나님 만나게 하고 내가 은혜 받은 이 사실이 하나, 아이들과 함께 있으면서 전달되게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은혜를 못 받으면 최대의 피해자가 누가 되느냐? 우리 자식이 돼요. 우리가 우상숭배하면 그 피해를 자식이 그대로 고스란히 받게 됩니다. 여러분, 저주의 대물림과 멸망 역사의 전달은 너무나 쉽게 전달되는 겁니다. 그냥 놔두면 전달돼요. 그냥 있으면 그대로 전달돼요. 특히 신앙생활 하면서 구원의 감격 없는 예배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는 신앙생활을 하면은 그 속에서 내 자녀가 살아갈 때는 기독교 종교인 되기 딱 좋습니다. 그게 기독교 종교인 만드는 현장입니다. 이 복음과 믿음은 학교에서 가르치지 않습니다. 내용 자체가 없을 뿐 아니라 가르친다 하더라도 학교에서는 가르치기가 어렵습니다. 교회에서도 한계가 있어요. 집에서 해야 돼요. 진짜 믿음은 집에서 전달됩니다.